안녕하세요, 푸는입니다. 날씨가 아주 오락가락하는데 잘들 계시죠? 이번 주는 어떤 게임을 소개해야 할까 고민하고 있었는데요. 연휴 때 코드를 하나 받은 게임을 플레이해봤습니다. 평소에는 즐겨하지 않는 턴제 게임이어서 리뷰를 패스해야 하나 싶었습니다만 게임이 너무나도 재미있어서 참을 수 없었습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최근 화제가 되고 있는 클레르 옵스퀴르 33 원정대인데요. 게임 자체가 워낙 특이한 아트풍을 가지고 있고 플레이 스타일도 굉장히 굉장히 독특해서 이건 소개해야만 내 속이 시원하겠다 싶은 마음에 늦게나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유비소프트 출신 개발자 30명이 만든 턴제 RPG 클레르 옵스퀴르, 과연 어떤 게임이었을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재미있게 보시길 바랍니다. 클레르 옵스퀴르의 가장 큰 포인트는 바로 아트 컨셉입니다. 프랑스 벨에포크 시대의 영감을 받아 대부분의 아트풍이 해당 시대에 고정되어 있죠. 벨 에포크 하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네오위즈의 피의 거짓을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딱 그런 바이브죠. 다만 피의 거짓과의 차이점이 있다면 보다 현실적이지 않은 몽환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내려 노력한 부분이 보인다는 겁니다. 인간 세상이 아니라 환상적인 공간으로 연출하고자 사물을 배치하되 그 사물을 비틀어 놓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죠. 대표적으로 예를 들자면 동굴 안에 램프가 가득 차 있다거나 인체 비율을 뒤틀어 요상한 인물들을 만들어두는 방식으로 말이죠. 개인적으로는 벨 에포크 시대 특유의 아트를 좋아하긴 합니다. 1871년부터 1914년이라는 정말 짧은 시기를 의미하는 단어이지만 프랑스어로 아름다운 시대를 뜻하기도 하는 이 시대상은 확실히 낭만, 계몽, 낙관주의 등 흔히 프랑스 파리 문화의 절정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해서 화려하고 풍성한 색감을 가진 채 딱 떨어지는 세련된 느낌을 주거든요. 물론 이건 개인 취향이어서 다른 시대풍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만 아무튼 클레르 옵스퀴르는 이런 벨에포크 시대의 절정을 보여주는 게임 비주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특히 색채와 빛을 이용해 게임을 플레이하는 입장에서 완전 새로운 지역을 탐험하는 원정대 느낌을 내면서도 가끔은 처참한 환경이나 극의 흐름에 따라 어두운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었죠. 거기에 또 뛰어난 부분이 있다면 바로 인물 묘사인데요. 캐릭터들이 미형이라는 것 외에도 그들의 표정이나 연기, 복식 등이 개인적으로 시대상에 너무나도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습니다. 게다가 커스터마이징 중독자를 챙겨주는 복장 시스템도 존재하고 말이죠. 아쉬운 점이 있다면 개발 인원 한계로 디테일이 조금 부족한 점이 아닐까 합니다. 캐릭터 비전투 시 모션이나 UI 같은 것들이 조금 불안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물론 전투 시 보여주는 모션이나 효과 같은 것들은 끝내주는 편에 속하긴 합니다만 얘들이 필드에서 뛰어낼 때 조금 바보 같았어요. 정리하자면 클레르 옵스퀴르의 비주얼은 언리얼 엔진 5의 장점인 빛과 색채 표현을 극대화해 아트 컨셉을 잘 살린 작품이었습니다. 벨 에포크 시대를 기반으로 한 판타지 세계가 있다면 여기겠네 하는 생각이 많이 들었죠. 음악도 따로 모아서 듣고 싶을 만큼 좋은 곡들이 많았고 액션 퀄리티나 타격감도 이게 30명이 만든 거라고 하는 생각이 절로 들었습니다. 아쉬운 점이 없는 건 아니었으나 플레이스테이션 5 기준 플레이에 어려움이 있는 수준은 아니었네요. 자, 그렇다면 그렇게 특이하다던 게임 플레이에 대해 이야기해보도록 합시다.
클레르 옵스퀴르의 게임 플레이는 파티 기반 턴제 RPG입니다. 내 턴에 가지고 있는 AP를 소비해 기술과 행동을 정해주고 적을 어떻게 처치할 것인가 빌드업하는 특유의 턴제 플레이가 가장 핵심인 작품이죠. 파티는 기본 3인으로 구성하게 되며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합류하는 다른 원정대들로 파티원 교체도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단순 스테이지 진행 방식이 아닌 지도처럼 멀리 바라보는 형태로 구현된 overworld에서 캐릭터를 움직이면서 각 스테이지를 찾아가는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넓은 세계를 돌아다니는 느낌을 표현하는 한편 다채로운 환경을 볼 수 있죠. 이 중에는 크기가 어마어마하게 넓어서 길을 찾기 어려운 메인 스테이지도 존재하고 특수한 보상을 얻을 수 있거나 sub quest, hidden boss 등을 진행할 수 있는 작은 스테이지도 있어서 탐험하는 재미가 쏠쏠한 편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게임만의 차별점이 무엇이냐? 적들의 턴일 때 가해지는 모든 공격을 회피하거나 패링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부분이 완전 새로운 부분은 아닙니다만 기존 턴제 RPG는 반격 시스템을 대부분 시간 안에 버튼을 입력하는 QTE 액션으로 만들어두는 것이 보통인데 클레르 옵스퀴르는 적의 투사체나 모션을 말 그대로 보고 피해야 하는 실시간 액션 요소를 넣어두었다는 거죠. 이게 오 신선하네 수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게임 플레이 경험 전체를 좌지우지할 수 있을 정도로 중요한 시스템입니다. 왜냐고요? 적들의 데미지가 말도 안 되게 강력하거든요. 튜토리얼이 끝나고 만나는 적들조차 맨몸으로 맞서면 3턴 이상 버티기 힘들 정도로 데미지가 세서 패링하거나 적어도 회피를 반드시 해야만 합니다. 기본적으로 회피가 패링보다 타이밍이 조금 더 널널한 편이긴 합니다만 적 공격 패링 후 발동하는 카운터 데미지가 강력한 편이어서 카운터 데미지 의존도가 높아지기도 하죠. 해서 클레르 옵스퀴르는 맞으면 안 되는 턴제 게임입니다. 회피와 패링 난이도가 높은 편에 속하는데 이걸 하지 못하면 클리어가 어려운 수준으로 올라가 버리는 특이한 게임이었죠. 게임을 진행할수록 회피는 대충 하겠는데 패링은 정말 어렵다는 생각을 계속하게 되더군요. 이 부분이 아마 이 게임 구매 여부의 최고 포인트 아닐까 합니다. 기존 액션 게임을 즐기신 분들께는 어우 패링하는 턴제 할만하겠는데 하는 느낌으로 적극 추천하지만 이런 액션 요소를 힘겨워하거나 기존 턴제 시스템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불호에 해당할 수도 있으니까요. 물론 이 부분을 보충해주는 장비 시스템이 존재해서 어느 정도 보완이 가능하긴 합니다. 무기 외에도 픽토스와 루미나라는 시스템이 존재합니다. 일단 픽토스는 고유 효과를 가지고 있는 장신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투나 탐험을 통해 얻을 수 있고 각 원정대원에게 장착시켜줄 수 있습니다. 루미나의 경우 픽토스를 장착한 채로 4회 전투를 치르게 되면 해당 픽토스 능력을 패시브 효과처럼 사용 가능한 경우를 의미하는데요. 이때부터는 각 캐릭터마다 루미나 포인트 허용 한도 내에서 해당 픽토스 능력을 활성화할 수 있죠. 픽토스 장착 칸을 소비하지 않고도 말입니다. 예를 들어 설명하자면 회피 시 AP1 증가 픽토스를 장착하고 전투를 4회 치르면 회피 시 AP1 증가 루미나가 생성되어 픽토스를 빼도 필요한 포인트 조건만 채운다면 그 옵션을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보통 루미나가 생성되면 픽토스를 바꾸는 방식으로 플레이하기도 합니다만 이건 선택의 영역이니 여러분이 원하는 방식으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그럼 생각 없이 보이는 거 피하면 이기는 게임인가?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만 내 턴에 수행하는 여러 기술 메커니즘도 재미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 공격과는 별개로 AP1을 소모해 적들의 약점을 사격할 수 있으며 각 캐릭터가 가진 스킬 기믹이 달라서 해당 캐릭터들의 플레이 방법을 숙지하고 콤보를 만들어가듯 기술을 사용하는 재미도 있는 편입니다. 해서 턴제 특유의 전략적 요소와 회피 패링 카운터 같은 액션 요소가 전부 존재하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임이 결코 쉬운 편은 아니긴 합니다만 난이도를 낮추면 어느 정도 수월해지기도 하니 너무 어려우시다면 난이도 조절을 염두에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클레르 옵스퀴르의 게임 플레이는 독특한 턴제 RPG였습니다. 유명 턴제 게임들에게서 시스템을 차용해 클레르 옵스퀴르만의 플레이로 승화시켰죠. 액션성을 극대화해 턴제에 익숙하지 않은 유저들도 손쉽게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게 만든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다만 기존 턴제 게임 팬들은 선호하지 않을 부분도 있긴 합니다만 그럼에도 재미가 없는 게임은 절대 아니라고 할 수 있었죠. 단순히 스토리 진행 외에도 서브 퀘스트나 외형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미니게임도 존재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참, 게임 플레이 분량은 메인만 밀면 30시간, 서브 히든 포함 60시간입니다. 이게 5만원대 게임이라고? 클레르 옵스퀴르의 스토리는 자극적입니다. 시작부터 끝까지 자극적인 요소로 가득 차있죠. 자세한 이야기는 절대 하지 않겠습니다만 스토리텔링 방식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조금 다뤄볼까 합니다. 클레르 옵스퀴르는 미지에 대한 발견, 경험이 꽤나 재미있는 게임이었습니다. 알 수 없는 현상이 가득한 곳에서 원정대가 겪게 되는 두려움이나 막막한 감정들을 플레이어가 직접 경험할 수 있도록 설계를 잘 해두었죠. 특히 알아먹기 힘든 고유 명사가 많았는데요. 이게 일반적으로 지들끼리 뭐라고 떠드는 거야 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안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했는데 클레르 옵스퀴르는 조금 다르게 접근하고 있었습니다. 고유명사 같은 것이 나오면 주인공들도 이게 뭐야 하는 표정으로 보는 것이 재미있었죠. 말 그대로 함께 알아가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더 많은 이야기를 하고 싶긴 합니다만 이건 참겠습니다. 클레르 옵스퀴르는 오랜만에 깊게 몰입한 작품이었습니다. 이야기에 몰두해 다음 내용이 궁금해지는 작품이었죠. 게임 특유의 몽환적인 분위기와 그 안에서 펼쳐지는 미친 듯한 스토리가 제 마음을 한 번에 사로잡은 게임이었습니다. 거기에 턴제를 선호하지 않는 저조차 손에 땀을 쥐게 만드는 한방싸움, 액션성 등이 기존 턴제 게임 특유의 전략성과 더해져 시너지 효과를 내어 전투를 계속해도 즐거운 독특한 재미를 안겨다 주었죠. 결코 쉬운 편에 속하는 게임은 아니긴 합니다만 기존의 액션 게임을 선호하고 턴제에 약하셨던 분들이 계셨다면 특유의 복합적인 시스템을 경험해보기 위해서라도 이 게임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프느느였습니다.